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 읽기입니다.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읽으면 좋은 책들, 청소년 집콕독서 추천책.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팀 보울러의 리버보이입니다. 이 책은 죽음을 앞둔 할아버지와 수영을 좋아하는 손녀 제스, 그리고 신비로운 소년 리버보이를 둘러싼 이야기인데요. 고집불통 화가 할아버지는 가족여행을 며칠 앞두고 심장발작으로 갑자기 쓰러지게 돼요. 평소 가족의 버팀목이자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건강 이상은 제스와 부모님에게 걱정과 두려움을 안겨주게 됩니다. 가까스로 이 기력을 회복한 할아버지는 자신의 미완성 작품 리버보이를 완성시키기 위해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고집을 부려 결국 예정대로 할아버지 고향으로 여행을 떠나게 돼요. 죽음을 앞둔 할아버지와 열다섯 살 손녀 제스의 아주 특별하고 신비한 이별 여행을 이렇게 시작하게 되죠. 그곳에서 제스는 신비한 소년을 만나는데 제스는 그를 리버보이라고 불러요. 할아버지의 병세는 계속 악화되어 그림 그리는 것이 힘들어지고 결국 할아버지는 그림 그리는 것을 포기하게 돼요. 하지만 제스는 할아버지 손이 되어 리버보이 작품을 완성하게 되죠. 제스에게 할아버지의 그림 완성에 힌트를 준 리버보이는 자신과 함께 강을 건너 바다까지 수영을 하자고 제스에게 부탁을 해요. 하지만 아픈 할아버지가 걱정되어 거절하고 별장으로 돌아오는데 할아버지는 결국 쓰러져서 시내 병원으로 이송이 됩니다. 제스는 할아버지 친구에게서 할아버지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할아버지는 수영을 무척 좋아했던 소년이었는데 화재로 가족을 잃고 고향을 떠나게 된 거죠. 제스는 리버보이가 할아버지의 어린 시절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데요. 제스는 리버보이를 찾기 위해 헤엄을 칩니다. 결국 리버보이를 찾게 되고 그와 함께 바다까지 헤엄치지만 그는 곧 사라지고 할아버지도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리버보이가 제스에게 이런 말을 해요. 삶이 항상 아름다운 건 아니야. 강은 바다로 가는 중에 많은 일을 겪어 돌부리에 채이고 강한 햇살을 만나 도중에 잠깐 마르기도 하고, 하지만 스스로 멈추는 법은 없어. 어쨌든 계속 흘러가는 거야. 그래야만 하니까. 그리고 바다에 도달하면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날 준비를 하지. 그들에겐 끝이 시작이야. 난 그 모습을 볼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없다고 해서 그 사람과 함께했던 추억까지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제스는 헤엄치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어쩔 수 없이 떠나보내게 될 때가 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 지금 내 곁에 없다고 해서 그 사람과 함께했던 추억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마 제스도 그 사실을 알게 된 것이 아닐까요?
제스는 리버보이를 만났던 강의 시작점에서 할아버지의 유고를 뿌리면서 더 이상 할아버지와의 이별을 부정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소녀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책에서는 무엇보다도 할아버지와 제스의 애틋한 사랑을 엿볼 수 있는데요. 겉으로는 표현하진 않지만 누구보다도 제스를 아끼고 사랑하는 할아버지. 그런 할아버지를 누구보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스. 서로를 믿고 마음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책을 읽는 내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소설이었습니다. 강물은 알고 있어. 흘러가는 도중에 무슨 일이 생기든 어떤 것을 만나든 간에 결국엔 아름다운 바다에 닿을 것임을 알고 있니? 결말은 늘 아름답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 지금 울고 싶은 만큼 울고 나면 반짝반짝한 내일이 널 또 기다릴 거야. 어쩌면 작가는 이런 이야기를 청소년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집콕 독서 추천책 팀 보울러의 리버보이를 보내드렸습니다. 부모님들도 같이 읽어보시고 가족에 대한 의미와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